오늘 드디어 이제 부엌 이거 싱크대 조립 다 이렇게 해야 함. 여기는 아직 뜯지도 않고 일단 한 개, 한 개 더 하고 나서 봐야 되겠다. 어느 정도 걸릴지는 모르겠다. 일단 해봐야 되겠는데 한 삼십 분, 한 개당 한 삼십 분 잡으면 되지 않겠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한 다섯 개 있으니까 한 두 시간 반, 한 세 시간 걸리겠네, 다 하면.
이제 시작하려고 저기 이제 재료도 뜯고 해보니까 재료에 이제 나무 조각 같은 게 있었는데 저 나무 조각을 쓰려면 이제 망치가 필요하다. 망치로 이제 저 나무 조각을 틈 안에 넣은 다음에 쳐서 이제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망치가 없다 보니까 갑자기 너무 하기가 귀찮아졌다. 그리고 그냥 하기가 싫어졌다. 망치가 없다 보니까 아, 어차피 망치 사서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어서 그냥 망치 산 다음에 하기로 결정을 하였다. 그냥 갑자기 너무 귀찮아졌다.
퇴근하고 와서는 이제 바로 이걸 작업해야 한다. 너무 오래 끌었다. 망치도 샀고, 여기 망치 있네. 망치도 샀고 이제 두들기면서 하면 된다. 여기랑 저기도 아직 있고. 빨리 해야겠다. 귀찮다. 씨. 계속 미루게 된다. 이게 안 하, 필요가 없으니까 딱 <laughs> 그럼 회사에서 밥 먹고 오면 어차피 그냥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대충 대충 먹고 그러니까 대충 과자 때우고 과자로 때우고 그러니까 굳이 없어도 불편하진 않은데 어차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빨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한 두 시간 걸렸다 만드는데 하다가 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포기. 이 뭐야 이거? 여기 있는 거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뭐 뚫어서 넣어야 하는 것 같은데 아무 설명도 없고 씨. 뭐 어찌란 거야 이거? 어디 넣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이거. 찾아봐야 저기 넣는 건가? 넣으란 어디 넣으란 것도 없고 그냥 씨 그림도 씨 제대로 설명도 안 돼 있다 씨. 그저 오늘도 개막장이다. 겨우겨우 다 했는데 뭐 하는 거다. 벽에 걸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그런 설, 설명이 아예 안 적혀져 있으면 뭐 씨, 처음 보면 뭔지도 모르겠네 씨. 이렇게 하면 이제 벽에 걸고 뚫, 일단 뚫어야 하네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있고. 에휴, 존나 귀찮다 진짜. 바빠 죽겠는데 씨. 어쨌든 끝. 이 정도면 오늘 벌써 밤이 찾아와서 더 이상 할 수가 없다.